White House. And the visit in Washington reflected that.
때리면 중동 전체가 불바다가 될 것이다. 이스라엘만 때린다는 게 아니라 주변 국가들도 다 때려서 아예 이 중동 지역을 마비시키겠다는 얘기거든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가 1단계 휴전에 돌입한 지 한 달이 흘렀지만 중동 정세는 여전히 안개 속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달 4일 야심차게 발표한 가자지구 재건 구상도 인근 아랍 국가들의 거센 반발에 부딪혔는데요. 앞으로 중동 정세가 어떻게 흘러갈지 중동 전문가 박현도 교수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2기 임기 초반부터 대놓고 친이스라엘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요. 취임 후 첫 백악관 손님으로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를 맞아들였고 74억 달러, 우리 돈 10조 원이 넘는 무기 선물까지 안겼더라고요. 사실 트럼프 1기 때도 그 친이스라엘 노선은 극명한 편이었는데 이번에 좀 차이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현재까지로서는 인선하는 관리들도 그렇고요. 대다수가 아주 친이스라엘 인사들로 거의 다 채웠기 때문에 일기 때와 크게 달라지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바이든 전 대통령은 본인 스스로가 자기는 시온주의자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네타냐후 총리를 어떻게 하지는 못했거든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 네타냐후 총리를 사실 압력을 주면서 휴전을 이끌어낸 점, 이런 점은 상당히 다르죠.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고 나서 또 이제 눈길을 끈 게 이달 4일 발표한 가자지구 재건 구상인데요. 가자를 중동의 휴양지 리비에라로 만들겠다 이런 야심찬 계획을 발표했는데 사실 인근 아랍 국가들의 반응은 별로 좋지가 않아요. 앞으로 실현 가능성 좀 어떻게 보십니까?
중동의 리비에라를 만들겠다. 굉장히 쇼킹하죠. 그러니까 이게 좀 황당한 게 두 가지 국제법 위반이 있습니다. 일단 이 가자 지역은 이스라엘 땅이 아니에요. 이거는 국제적으로 이스라엘 땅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1967년 이스라엘의 6일 전쟁에서 불법적으로 뺏어온 땅이기 때문에 이게 불법 점령한 땅이죠. 근데 그걸 미국이 들어가서 그걸 뺏어온다? 그것도 또 말이 안 돼요. 두 번째로는 220만 명의 주민들을 전부 다 몰아내겠다. 인종청소라는 거는 사람을 죽여서만이 인종청소가 아닙니다. 만약에 어떤 한 마을에 사는 사람들을 죽이지 않고 그냥 강제로 몰아내는 것도 인종청소거든요. 그리고 요르단 주변에 있는 요르단과 이집트에서 받으라고 그러는데 이 나라를 받을 마음도 없어요. 나가고 싶지 않은 사람들, 그리고 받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걸 강제로 하겠다라는 건 문제가 되는데, 실질적으로 이거를 재건을 한다 그러면 70에서 80%의 건물이 다 부서진 상태고, 미국에서 나오는 대체적으로 추산치만 해도 10년에서 15년이 걸릴 것이다. 들어가는 돈이 천억 달러는 될 것이다. 어마어마한 돈이거든요. 트럼프 대통령이 임기 동안에는 이건 건설이 될 수가 없는 거고, 차기 대통령이 들어와서 그거를 계속 이어갈지도 의문이죠. 갑자기 나온 건 아니고 분명히 부동산 개발에 대해서 아이디어가 있어서 나온 건데 본인이 정말 이건 가능하다고 생각했을 가능성도 있고요. 또 다른 거는 가능하지는 않지만 이렇게라도 충격요법을 줘서 내가 이렇게라도 얘기하니까 주변 국가들이 움직이지 않느냐. 일종의 트럼프 대통령이 잘하는 충격요법. 그래서 뭔가 얻어내려는 그러한 딜의 하나지 않을까라는 그런 의견도 있습니다. 아랍 국가들이 이집트나 요르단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원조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요르단은 한 17억 불, 이집트는 15억 불인데 요르단이 사실은 국가 규모에 비해서 17억 불이 굉장히 큰 돈이에요. 그런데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이 기자회견 끝난 다음에 기자들이 아니 두 나라가 안 받는다는데 그게 가능하냐 그랬더니 트럼프 대통령이 받을 거라고 그랬어요. <laughs> 받을 거라고. 근데 거기에는 무슨 말이 있냐면 우리가 돈 주는데 안 받을 수 있어? 돈 끊어버리면 어떡하려고, 이런 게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요르단은 일단 주민은 받진 않지만 어린아이들을 받겠다고 그랬잖아요. 다친 아이들 2,000명 정도. 그러면 어린아이 2,000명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가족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거의 한 10,000명 될 거예요. 이집트나 이 아랍 국가들이 하는 것도 적어도 10년 동안 싸움이 없어야지 재건을 하겠다라는 그런 의향을 비추고 있거든요. 근데 아마 재건을 아랍 국가들이 할 수밖에 없긴 할 겁니다.
사실 또 관련해서 팔레스타인이 또 다른 자치구역인 서안지구까지도 이제 불안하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좀 어떻게 보시는지.
네. 그러니까 일기 때는 분명히 트럼프 대통령은 두 국가 해법이라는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네타냐후 총리와 만나면서 가자 지역을 중동의 리비에라로 만들겠다고 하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사실 언론에서 많이 주목하지 않는 건데요. 유다와 사마리아 지역을 이스라엘에 합병하는 것도 고려하겠다고 그랬습니다. 그 유다와 사마리아라는 말을 굉장히 우리가 인상 깊게 봐야 되는데 이게 웨스트뱅크입니다. 이게 요르단강 서안 지역이에요.
네.
이걸 이스라엘에 합병하겠다라는 얘기는 무슨 말입니까? 팔레스타인 국가가 없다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two state 아니죠. 그래서 지금 미국은 two state가 아닌 방향으로 가고 있고, 미국과 이스라엘 제외한 많은 국가들은 그게 무슨 소리냐, two state로 가야 된다. 트럼프 대통령의 해법이 세 국가 해법이에요. 가자 지역, 요르단강 서안에 있는 지역 사람들을 전부 다 보내는 거예요. 팔레스타인 국가는 없고 이스라엘, 이집트, 요르단만 남는 거죠.
네.
그게 three state입니다.
네.
지금 뭐 가자에서 일단 하겠다고 그러고 이스라엘도 지금 거기에 맞춰서 계획을 짜고 있긴 한데, 지금 실질적으로 요르단강 서안 지역에서 사람들을 지금 축출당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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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은 two state solution, 두 국가 해법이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네. 일단 또 여기서 얘기할 게 이제 하마스와 이스라엘의 이제 휴전 진행 상황인데요. 일단 지금 현재 휴전의 핵심 사항인 인질과 수감자 교환이 순조롭지만은 않았어요. 아직 다 마무리된 것도 아니고 어제 외신이 나왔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18일 기준으로 이제 이스라엘이 이번 주 안에 2단계 협상 돌입하겠다. 일단
2차 휴전을 간다는 얘기는 이스라엘 군대가 다 빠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가자에서. 근데 이스라엘이 과연 뺄까? 그리고 마크 루비오 국무장관이 네타냐후 총리와 만나서 아주 명백하게 얘기했죠. 이스라엘과 미국의 목표는 뚜렷하다. 하마스 제거라고 그랬잖아요.
네.
하마스가 떠나지 않으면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마스는 어떻게 해서든 자기네들이 살아남아서 있으려고 그럴 테고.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가장 큰 이슈는 하마스를 제거할 수 있느냐 없느냐. 모든 초점은 거기에 있습니다.
조금 다른 이슈로 여기서 넘어가 보면 여기서 이제 또 나오는 게 미국과 이스라엘의 공공의 적, 이란 얘기인데요. 트럼프 2기 이란과의 관계는 더 안 좋을 것 같다는 전망이 좀 많은데.
저는 사실 좋아질 거라는 희망 회로를 계속 돌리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2023년 3월을 기점으로 사우디아라비아가 이란과 외교 관계를 정상화한 이후부터는 이 아랍 국가들이 이란의 일종의 아랍판 햇볕 정책을 쓰고 있습니다. 이란의 그 낙후된 시설에 투자를 하고 그렇게 하고 싶어 했고요. 실질적으로 바이든 행정부가 그걸 막았어요. 그러니까 그건 못한다고 그랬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들어와서 사우디는 트럼프 대통령의 브로커를 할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사우디아라비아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에 중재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네네.
그리고 사우디가 이란과 미국을 중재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사실 관건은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이 16일 기자회견에서 일을 끝내겠다.
네. 네.
네타냐후 총리가 그런 말을 해서 이제 핵시설 공습하는 게 아니냐 이런 막.
미국의 허락 없이는 공습하기는 어렵고요. 이스라엘은 내년 중간선거 전까지 가능하면 올해 일을 끝내야 된다는 아주 압박감을 가지고 있어요.
네.
이란이 분명히 만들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네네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이 변수인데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고 이란도 그렇고 굉장히 강한 말을 쏟아내고 있지만 방점은 대화거든요. 대화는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저께 이란의 혁명수비대 미사일 사령관이 뭐라고 그랬냐면 지금 자꾸만 우리 핵시설을 때린다고 그러는데 못 때린다.
네네.
때리면 중동 전체가 불바다가 될 것이다. 근데 그 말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가만히 있지 않겠다. 100배, 1000배로 갚아주겠다. 그러면 갚아준다는 게는 뭐냐면 이스라엘만 때린다는 게 아니라 주변 국가들도 다 때려서 아예 이 중동 지역을 마비시키겠다는 얘기거든요.
아, 다 죽자 전략인가요?
예, 벼랑 끝 전술이죠. 근데 다행히 또 트럼프 대통령이 하던 전쟁 멈추고 새로운 전쟁 하지 않는 그러한 외교 정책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겉으로는 경제 제재로 굉장히 강력하게 밀어붙이지만 그건 핵 협상을 하기 위한 미끼라고 보거든요. 트럼프 대통령이 어떠한 태도를 보이느냐가 문제인데 저는 대화에 더 방점을 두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사우디 얘기를 하셨는데 사우디가 이제 굉장히 중재자로서 요즘에 부각이 되고 있는데 그런 역할을 하게 된 어떤 배경이랄 게 있나요?
사우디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라든지 그 국가 규모라든지 그런 거에서는, 그리고 이란과의 오랫동안 관계에서 봤었을 때는 충분히 사우디가 이란과 미국의 중재를 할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죠. 지금 사우디는 그 어떤 나라보다도 중동의 평화가 필요해요. 전부 다 전 세계가 그 탄소 중립으로 가겠다. 그러면서 석유를 덜 쓰겠다. 그래서 사우디도 급하게 지금 발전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만약에 미국과 이란과의 핵 협상이 잘 안 돼서 혹시라도 정말 이스라엘 원하는 대로 이란을 폭격을 한다. 그러면 이란이 맞고만 가만히 있지는 않을 테니까.
네.
그러면 이란으로서는 중동의 약한 고리들을 다 때릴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이 중동 전체가 불바다가 되죠.
네.
그러면 사우디의 경제 발전은 끝이죠. 사실 전 세계에 안 좋습니다. 우리는 사실은 참 걱정되는 거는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 중동의 리비에라 정책을 계속하면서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다른 나라로 계속 보내려고 하는 정책을 계속 편다면 일본이 굉장히 빠르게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좀 받겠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네. 발빠르게.
예, 우리는 이게 엄청난 부담이에요. 예.
같은 동맹인데. 네네.
외교부가 지금 여러모로 고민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예, 지금 뭐 근데 지금 사실 우리가 컨트롤 타워가 부재한 입장에서 상당히 그 트럼프 대통령과 맞상대하기가 어려운 상태고요. 이게 우리한테 굉장히 큰 딜레마고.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두 번째 현안 중에 하나는 이 시리아입니다. 시리아가 내전이 끝나고 새로운 정권이 들어섰는데 아사드 정권의 시리아가 북한과 굉장히 친했습니다. 친한 정도가 아니라 핵개발을 같이 했어요. 시리아가 북한과 손을 잡지 않도록 우리가 외교 관계를 맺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사우디와 연관해서 지금 현재 우리 사우디가 대사가 부재해요. 네, 이 중차대한 시기에 대사 부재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우리의 국방을 굉장히 높게 사기 때문에 사우디를 K 국방의 나라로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군 체제나 이런 것을 다 한국화로 만들고 싶어 노력했고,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사성 장군 출신의 대사를 보냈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탄핵 정국에서 사성 장군 대사가 귀국하는 바람에 사우디 대사가 공석이 됐어요. 이 중차대한 시기에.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빨리 사우디와 잘 협력할 수 있는, 사우디가 원하는 그러한 협력할 수 있는 대사를 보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